안녕하세요. 코린이 구조대 구조팀장 차태식 팀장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문자 추천 같은 하루에 세 가지 종목 추천해드리는 이 문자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자를 통해서 다음과 같은 수익이 났는데요. 이러한 수익을 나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단타 종목 바로 보라코인입니다. 이 보라코인 같은 경우는 카카오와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서비스를 진행하고 오늘 상승률이 높은 밀크코인 같은 경우에는 야놀자, 이렇게 국내 프로젝트들은 대부분 기업을 끼고 있는 종목들이 꾸준히 우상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선 보라코인을 여러분들한테 단타 종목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여기서 볼린저 밴드를 타고서 계속 돌파 시도를 했다가 들어와서 중단 부근 지지 테스트를 한 번 더 하고 양봉이 나와서 단기간 수익을 낼 수 있겠다. 어디까지? 이 상단 부근까지. 그래서 이렇게 전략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단타 종목으로 오늘 말씀드린 종목 중 하나입니다. 오늘 단타 종목 추천드린 내용 문자 함께 보시면은 크레딧코인, 밀크코인, 보라코인 세 가지 종목 말씀드렸고요. 보라코인 같은 경우는 이백십 원에서 이백십삼 원, 매도가 이백이십오 원으로 매도 체결이 완료되었는데 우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백십 원 라인을 위에서 종가가 상승 마감 진행되었기 때문에 한 번 더 치고 올라간다. 어디까지? 이 음봉 혹은 상단까지. 이 상단까지 노려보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은 지금 다시 거의 본절 가까이 왔을 텐데 이 음봉을 한 번에 넘어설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있어서 단타 수익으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을 말씀드렸습니다. 우선 보라코인을 같이 말씀드린 것은 밀크코인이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돌파하고 나서 찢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밀크코인이 상승을 진행한다면 기업을 끼고 있는 보라코인 또한 같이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중단 부근에서 지지받고 주요 지지 라인을 돌파 다시 한 다음에 종가가 위에서 마감된 점, 이런 부분들을 근거로 여러분들한테 설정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만 명백히 이해를 하고 계셔도 하락하고 있는 종목들로 이렇게 단타 수익을 꾸준히 올려낼 수 있는데요. 우선 보라코인 같은 경우에는 하락 추세선을 돌파를 한 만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동력이 있습니다. 다음 목표가까지 삼백이십팔 원까지 끌고 갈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등락이 심하고 비트코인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장세에서 굳이 알트코인을 매수해서 가지고 갈 이유는 없다. 조정이 끝날 때까지 단기로 계속 대응을 하고 수익을 꾸준히 잽도 계속 때리다 보면은 아프듯이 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쌓아서 내 현금, 보유 현금 자산을 늘리고 그 자산이 늘어났을 때 조정이 끝나갈 그 시기에 매집을 확실히 하셔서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이 매집 종목 또한 여러분들한테 정말 좋아 보이는 저점이 나온 것 같은 종목들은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화면 상단에 있는 이 연락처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셔서 단타 종목들 추천받고 수익 열심히 모아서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진행하시거나 제가 말씀드리는 매집해야 하는 종목 매집 많이 하고 큰 수익 복리로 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단타 위주로 수익을 내드리는 이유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기법을 통해서 단타 방법만 알아도 평생 이 자본시장에서 수익을 내면서 재밌게 생활할 수 있다는 포인트 기억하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의 흐름은 비트토렌트까지 크게 상승을 하는 그런 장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많은 종목들이 하루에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씩 꾸준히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장세에서는 여러분들이 꼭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현재 세력들은 매집하고 상승시키고 덤핑해버리는, 하락시켜버리는 패턴을 계속해서 그리고 있는데, 이 현재 불장, 이 대세 상승장 같은 분위기 속에서 메이저 알트코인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위와 같은 패턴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의 매집을 먼저 눈치만 챌 수 있다면 단타로 수익을 극대화하기 굉장히 좋은 장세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요. 이런 장세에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해드리기 위해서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추천을 해드린 종목들로 낸 수익들 보시면은 리플로 오십 퍼센트, 그로스톨코인 사십삼 퍼센트, 블러 구십 퍼센트, 솔라나 팔십육 퍼센트 이런 수익도 굉장히 단기간에 냈고요. 이어서 아발란체 또한 칠십육 퍼센트, 체인링크 삼십팔 퍼센트, 스트라티스 사십팔 퍼센트, 네오 삼십 퍼센트 이러한 수익들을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문자 추천으로 해드리는 종목들은 하루에 가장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은 세 개의 종목만을 문자로 추천드리고, 손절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익절은 무조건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상의 자리만을 말씀을 드리고, 히든 종목들은 플러스 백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 하루로 끝내는 게 아니라 보유기간 일주일 정도로 플러스 백 퍼센트 종목들을 단타 종목들로 수익 실현해서 매집하는 방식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최소한의 손익비가 삼 대 일은 나와야 진입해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손익비라는 것을 계산하지 않고서 진입하는 바람에 크게 상승을 하는 종목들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손실을 보고 나서 오래 버티다가 수익이 나면 다행이지만 계속해서 손실로 남는 종목들이 많이 있는 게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손익비란 무엇인지 알려드리려고 손익비를 철저하게 계산해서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제가 십 퍼센트 수익 실현가를 잡으면은 손절은 마이너스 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에서 수익 실현 매도가를 잡아둔 종목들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최소한 삼 대 일 이상의 손익비를 만들어서 진입해야 여러분들이 꾸준히 시드가 우상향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십이월 육일 날 제가 문자 추천드린 내역인데요. 십이월 오일에 문자를 보내주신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린 문자 내용입니다. 이캐시 영 점 사이에서 영 점 사삼, 매도가 영 점 영오, 십오 퍼센트 정도 단타매매, 당일 단타매매 성공했고요. 하이파이 천 원에서 천십 원 진입, 천백 원 매도 십 퍼센트 수익 올렸고 십오 퍼센트 수익 올렸습니다. 보라 백구십오 원에서 이백 원, 매도가 이백이십이 원, 약 십삼 퍼센트 조금 넘게 수익 실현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십이월 육일 세 가지 종목만 해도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좋은 수익을 만들어냈는데요. 이렇게 오전 아홉 시 이전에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는 일봉 시작하기 전에 일봉이 바뀌자마자 경주마처럼 팡 하고 달려나가는 업비트의 습성도 있지만 아홉 시 이전에 수업 시간이나 직장인분들 근무 시간에 겹치지 않게끔 근무하고 계셔서 못 봐서 못 탔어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그냥 일봉이 초기화되기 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셨으면 하는 마음에 무조건 아홉 시 이전에 추천을 드리고 있고, 하루에 세 개 더 많이 추천을 해드릴 수는 있지만 그거는 정말 실시간으로 저와 함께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세 개 오전에 딱 한 번만 종목 추천을 진행해드리고 있고, 오늘 못 받으신 분들은 내일의 종목 다 같이 공유받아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너도 나도 저 사람도 공평할 수 있게끔 정해진 시간에 세 가지 종목만 하루에 한 번 추천드려서 해당 종목들로 수익을 쌓아서 아까 말씀드렸죠? 히든 종목이나 개개인 분들이 갖고 계시는 포트폴리오의 손실을 크게 보고 있는 종목들, 이렇게 수익 내서 물타기하고 추가 매집하고 그 종목들로 큰 수익을 냈을 때 내 시드가 한 발 한 발 커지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미 수백 명의 구독자분들이 문자를 받아가고 계시니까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화면 상단에 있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보내셔서 여러분들도 문자 공유 무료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계속해서 단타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리 늦게 문자를 보내도 다음날 오전에 추천을 받아보실 수 있고, 수많은 구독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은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개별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서 제가 매일 오전에 새로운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전에 세 가지 종목 문자를 받아보실 텐데요. 누구나 쉽게 함께 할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단타 위주로 여러분들에게 손익비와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경험시켜드리기 위함이니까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내가 혼자 매매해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쉽게 낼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 영상 안 보셔도 됩니다. on-chain 데이터를 통해서 검증된 이 해외 세력들의 집중 매집 종목인데요. 지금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보고 계시는 차트는 일봉 차트도 아니고 주봉 차트입니다. 코인에서 주봉 차트로 매집을 한다는 것은 엄청난 상승을 하겠다, 이런 시그널인데요. 주봉에서 네 번의 바닥 테스트를 거치고 나서 단기 상승 추세선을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전체적인 하락 추세선까지만 상승을 하더라도 최소 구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주봉상 거래량이 계속 상승하면서 세력의 매집이 여기서도 되었고 여기서도 되었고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이 추세선을 그어놔도 여기까지만 와도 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인데 여기서부터 네 번의 매집을 시작하고 나서 돌파를 하는데 상승을 안 시킬까요? 참고로 비트코인도 바닥 테스트는 세 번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진행했죠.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모두 다 잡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단기로 수익 내서 이렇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매집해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최소 기대 수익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보고 있으니까요. 기술적 반등으로만 반등해도 구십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남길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는 분들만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꼭 참고하셔서 이번 불장 사이클에서만큼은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